미 해병 제1사단 병력이 1942년 8월 7일 일본군이 만들던 과달카날의 비행장을 점령하고 주변부를 중심으로 방어선을 형성한 다음에 보름이 채 지나지 않은 8월 21일 일본 이치키 지대의 약 800여 병력이 방어선 동쪽을 공격했으나 대패하고 거의 전멸됩니다. 이 테나로 전투 이후 솔로몬 제도 동쪽에서는 8월 24일에 동부 솔로몬 해전이 벌어졌고 그 결과 일본군의 추가 상륙이 좌절되었으나 일본은 이후 8월 말과 9월 초에 걸쳐 과달카날 비행장 탈환에 충분한 병력을 상륙시키는데 전력을 기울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일본은 이치키 지대 선발대의 전멸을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 채널에서 동부 솔로몬 해전 시리즈 이전에 있던 과달카날 초반전 시리즈가 원래 1942년 8월과 9월을 다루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피해 능선 전투라고도 알려져 있고 일본 측에서는 제1차 총공격이라고 부르고 있는 1942년 9월에 에드슨 능선 전투를 중심으로 동시에 다른 이야기까지 자세히 다루기 위해 이 영상부터 새로운 시리즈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 시리즈는 이치키지대 선발대의 패배 직후부터 다루게 됩니다. 최대한 재미있고 자세하게 시청자 여러분을 찾아갈 과달카날 전역 새로운 시리즈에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시청 부탁드립니다. 라바울의 지휘부를 두고 있고 과달카날 전투를 관할하는 일본 육군 제17군. 제17군은 이치키 지대가 과달카날에 상륙한 이후 긴장 속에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과달카날의 비행장 건설을 위해 먼저 주둔하고 있다가 미군 상륙 이후 밀려나서 미군 진지 서쪽에 숨어있던 해군 부대로부터 8월 21일 밤 라바울로 연락이 옵니다. 이 연락은 이치키 지대로부터 직접 온 연락은 아니었고요. 지대장인 이치키 대저로부터 직접 온 무전은 8월 19일에 도착한 무혈 상륙에 성공했음이 마지막이었습니다. 이후 일본군이 기다리던 이치키 지대 소식이 이틀 만에 들어온 것인데 같은 육군으로 보고가 들어온 게 아니고 해군 쪽으로 먼저 들어온 보고를 육군도 입수합니다.
이 연락을 입수한 육군 제17군 참모 마츠모토 히로시 중좌는 잠을 자고 있던 제17군 참모장 후타미 아키사부로 육군소장을 8월 21일 밤에 깨웁니다. 마츠모토 중좌가 후타미 참모장에게 전달한 소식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과달카날의 해군 진지로부터 라바울의 해군 사령부로 소식을 전했는데 이치키 지대가 전멸했다고 보고한 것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마츠모토 중좌는 이때까지만 해도 심각한 표정은 아니었고 잘못된 정보라고 생각해서 참모장에게 보고하지 않으려고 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후타미 참모장도 오보라고 믿고 싶었지만 보고가 잘못됐다는 근거가 없는 상황에서 날이 밝고 8월 22일에도 하루 종일 소식이 없자 극도의 불안 초조로 마치 심장이 멈출 것 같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달카날에서 온 이 보고는 발신자가 과달카날 기지라고 되어 있고 정확한 출처가 없어서 라바울의 일본군 지휘부는 보고의 진위에 대해 상당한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태도도 전멸이란 소식을 믿기 싫었기 때문에 정신승리를 하는 것에 불과했습니다. 날이 또 바뀌어 8월 23일 밤이 되어도 라바울의 일본군 사령부는 아직 확실한 정보가 없어서 21일과 22일에 걸쳐 이치키 지대가 미군 진지를 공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이미 매우 늦고 애매한 상황 판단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또한 과달카날 비행장을 지키는 1만에 달하는 미군 병력도 보고서에는 약 2,000명으로 추산해 적에 대한 상세한 파악이 이루어지지 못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때쯤이면 이미 제17군 사령부도 이치키 지대가 전멸은 안 당했어도 매우 고전하고 있다는 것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제17군 사령부는 이치키 지대 이후에 투입될 카와구치 지대에서 1개 대대를 예비로 빼놓으려는 계획을 바꾸어 전체 지대를 과달카날에 투입하기로 합니다. 이치키 지대에 대한 불길한 정황은 도쿄까지 곧 전해집니다. 8월 24일 일본 대본영은 이치키 지대 선발대가 과달카날 비행장을 공격하다 큰 피해를 입었다는 내용의 보고를 스기야마 하지메 육군참모총장을 통해 히로히토에게 올립니다.
이 보고를 들은 히로히토는 이치키 지대가 이 상태에서 거점을 지킬 수 있는지를 물었고 과달카날 작전이 지독하게 힘든 작전이 된 것이 아닌가라고 다시 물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가 더 지나 1942년 8월 25일 이제 확실한 소식이 일본군에 들어옵니다. 라바울에 왔던 전멸 소식은 이치키지대 선발대가 참패했던 테나루 전투에 직접 참가한 이치키지대의 통신장교가 서쪽의 과달카날 일본군 해군 진지에 당일 타전을 의뢰해 라바울로 보내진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치키지대 선발대 패잔병들이 원래 상륙 지점이었던 타이부 포인트까지 오는 데는 약 3, 4일의 시간이 소요되었는데요. 여기서 패잔병들이 도착하고 나서 8월 25일에 다시 타전된 보고로 이치키지대 선발대의 전멸을 라바울에서도 결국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전날인 8월 24일에는 동부 솔로몬 해전에서 항모 류조가 침몰하고 항공대가 큰 피해를 입어 일본군은 1942년 8월 25일이 악몽과도 같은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치키 시대의 복수를 하고 과달카날 비행장을 탈환할 임무는 카와구치 키요타케 육군 소장이 지휘하는 아까 잠시 등장했던 카와구치 지대에 맡겨지게 되었습니다. 카와구치 지대는 태평양 전쟁 개전 직전인 1941년 11월 새로 편성된 부대입니다. 일본 육군 보병 제18사단 산하에 제23보병여단과 제35보병여단이 있었는데 제35보병여단 산하에 있는 보병연대 두 개 중 하나인 제124보병연대와 제35보병여단 사령부 병력을 중심으로 카와구치 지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카와구치 지대는 태평양 전쟁 개전 후 보르네오 섬에서 작전을 펼쳤고 이후 필리핀 세부섬에 파견되었다가 과달카날로 오기 전 민다나오 섬에도 주둔했습니다. 이후 팔라우를 거쳐 8월 20일에는 카와구치 지대는 트루크섬 기지에 다다르고 8월 24일 솔로몬 제도를 향해 출항합니다. 가까이 다가온 카와구치 지대는 본격적인 과달카날 상륙 작전을 벌였습니다. 잘못해서 해가 떨어지기 전에 과달카날 근처에 온 구축함 수송부대가 캡터스 항공대에 걸려서 큰 피해를 입는 사건도 있었지만 8월 29일 밤에는 야간 수송작전에 성공해 카와구치 지대 약 450명과 이치키 후발대 약 300명이 타이부 포인트에 상륙합니다.
미드웨이에서 대패한 해군과 달리 일본 육군은 지금까지 큰 패배를 맛보지 못했으며 이치키 시대 선발대의 전멸은 일본 육군에게 뜻하지 않은 치욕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1942년 8월 31일 대본영은 과달카날의 즉각 탈환이 가장 시급한 작전 목표라고 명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뉴기니에서 진행 중이던 공세도 과달카날이 탈환될 때까지 중지하게 되었고, 이러한 방침은 곧 코코다 트랙을 따라 진군하던 일본군에게도 전달됩니다. 그리고 1942년 8월의 마지막 날에는 구축함 8대에 나눠 수송된 1200여 병력과 카와구치 소장 자신이 과달카날에 상륙합니다. 카와구치 소장은 상륙과 동시에 과달카날 주둔 육군 전체의 지휘를 맡습니다. 이제 과달카날 섬 동쪽에 있는 일본군 병력은 2,000명이 넘었습니다. 이 병력은 앞으로 계속 증강되는데요. 앞으로 진행되는 과달카날 섬에서의 전투 이야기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